To the Moon 애니화 한다네요. 장편 애니로 제작? 아, 또 눈물 쏙 빼겠네. 에? 너의 이름은 관객수 삼백육십칠만 명? 야, 이거는 씹덕 아니다. 삼백육십칠만 명이면 씹덕 아니다. 에? 한 명이 세네 번씩 봤다고요? 나도 봤는데요? 한 번? 애니메이션 흥행순위. 겨울왕국 네다십 아니지? 디즈니 거는 네다십 아니야? 일본 거만 네다십이야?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관객수. 일본에서 삼천구백오십만 명 하울. 센과 치히로 이천오백이십만 명? 아니 진짜 일본은 덕후들이 많구나. 우리나라에서는요 일 위가 센과 치히로 이백만 명이라는데요? 많이 봤네 이 정도 이때 당시에. 나무위키에서 뭐라고요? 대한민국 총관객수 십오만 명? 네다시 이백만 명으로 세탁을 했네. 씹덕들의 자랑 또 뭐 있어? 너의 이름은 말고. 이게 이게 자랑인가? 야, 이거 진짜 하, 커리어하이네. 삼백칠십만. 이건 개지렸네. 시간에 달리는 소녀? 네다 십 구만 오천. 진짜 씹덕들만 가서 봤구만. 백만 안 넘으면 그냥 내다 십이야. 너의 이름은 합격. 시간 달리는 소녀 불합격. 센과 치히로 불합격. 백만 넘는 것까지는 내가 흥행 인정한다. 하울의 움직이는 성. 오! 인정. 하울의 움직이는 성 인정.
붉은 돼지는 몇 명인가요?
그거는 찾아볼 필요도 없어. 그냥 당신 씹덕이야. 뭔 붉은 돼지? 이게 뭔데? 천백사십오 명. 내다 십! 내 방 시청자가 더 많어. 내다 십! 뭐야? 원령공주요? 원령공주 그거 아니야? 그 늑대 나 늑대 그거? 모노노케 히메? 어디서 들어봐? 아 씨발 왜 알지? 삼백. <laughs> 아 진짜 그들만의 리그 에바다.
제일 많이 나간 게 얼마나 봤어?
너의 이름은 하울. 요 두 개 빼고는 뭐라고 하죠? 걔네 무슨 스튜디오? 지브랄? 지브릴? 그거는 다 씹덕인 줄 알아. 빼고는 다 어?
토토로도 씹덕임.
어 씹덕 십삼만 명. 어, 느그집 토토로 씹덕이에요. 어.
동숙님 후미카 좋아하면 씹덕인가요?
그건 아니에요. 그거는 씹덕 아니에요. 그거는 팬, 팬심이 그럴 수 있어요. 이거 우리나라에서 왜 많이 아는 줄 알아? 추석이랑 설날에 존나 틈. 어, 그래서 암.
코난은 씹덕 아니.
아, 그렇다고 내가 씹덕, 나도 그렇게 치면 씹덕이지.
형 오늘 무슨 게임 하는 거예요?
나도 다 봤으니까. 난 센과 치히로 안 봤고 막 원령공주고 자식으로 안 보긴 했는데 나는 코드기어스 룰루슈랑 하이큐랑 다이아몬드 에이스 이런 거 보니까 킹덤이랑. 그러니까 네? 센과 치히로 이백만 명 많다고요? 아 그래요? 재개봉 관객 수가 십육만이에요? 알았다. 그 세 개까지만 인정할게 그러면.